2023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원 Q K리그원 2023 13라운드 경기 포항스틸야드에서 펼쳐지는 포항스틸러스와 대전하나시티즌의 경기를 생중계해드리겠습니다. 대전 팬들에게는 아주 희소식인데요. 이진현 맨발슛! 날카롭네요 네. 짧게 내주고요 받아주고 다시 한번 주세종 아 하지만 돌렸습니다 자 역세포 돌갑니다만아 주세종 끊어냅니다 주세종. 주고요. 자 등진 상태에서 제카가 돌아설 수 있을지 안톤이 수비합니다. 제카 넘겼습니다. 헤딩. 아, 하지만 정면으로 갑니다. 들려주고 이명환자 돌려, 크로스 좀 낮았습니다. 하지만 제카 잡았습니다. 그리고 슛. 백성도 선제골 기록하는 포럼 스틸러스. 자 대전. 준비합니다. 프리킥. 헤드. 골. 조유빈. 동점골 기록합니다. 시간은 2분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원정팀. 대전의 동점골입니다. 두톱이 서있습니다. 올렸습니다. 헤드. 골. 그랜트. 다시 한번 리드하는 포항 스틸러스. 전면관 전진합니다. 전면관. 흔들어 놓고. 슛. 골. 재훈 선수의 테크닉 좋았고요. 그랜트가 올라와서 잡았습니다. 그랜트 찔러줍니다. 원서치. 어, 어, 고영준. 골. 고영준. 출발시간. 고영준이 3대2로 리드를 잡습니다. 고영준. 3대2로 고항이 대전을 꺾었습니다. 자 후반전에 다섯 골이 모두 나왔는데.